채희야. 잘 지냈어?
아, 언니 왜 이렇게 바빠?
언니가 요즘 일이 많아가지고 좀 바빴어.
진짜? 무슨 일 하는데?
응. 언니 공부하잖아.
공부?
응.
와, 언니 부럽다. 나도 공부하고 싶은데.
채희, 너 인스타 팔로워가 몇 명이지?
나 15,000명?
그거 다 산 거잖아. 그 좋아요랑 댓글을 같이 사. 너무 티나더라.
그런가?
팔로워가 15,000명인데 댓글이 5개인 게 말이 되니?
<laughs> 듣고 보니 그러네. 알겠어. 언니가 하는 대로 좀 해야겠다.
아니면 그 좋아요랑 댓글을 가려.
오케이, 오케이. 언니한테 좀 많이 배워야겠다. 역시 언니 모르는 게 없구나. 아니, 언니, 뭐야?
왜?
피부에 꿀 바른 거야?
<laughs> 뭐야.
아니, 완전 공주님이야. 너무 예뻐.
비밀인데 <laughs> 리쥬란 했어.
리쥬란?
응.
그거 좋아?
좋은데 좀 비싸.
얼만데?
병원마다 가격이 좀 다를 텐데 100만 원은 무조건 넘지. 근데 그게 한 달밖에 안 가거든.
언니는 돈이 엄청 많은가 보다. 나도 언니처럼 성공해야 되는데.
공부해.
그럼 나 공부하는 법 좀 알려줘.
그래?
진짜?
응.
진짜 언니 최고다. 미쳤다. 언니, 나 언니 사진 찍었거든?
응? 뭐야, 사진 찍는지도 몰랐는데 언제 찍었대? 다음엔 말 좀 하고 찍어.
미안해. 다음부터 말하고 찍을게. 근데 너무 예뻐가지고 나도 모르게 찍었지 뭐야. <laughs>
채희야, 너 지금 보니까 피부가 되게 좋은 것 같은데 너 공부하려면 뷰티 쪽으로 해봐. 언니가 도와줄게.
진짜 언니?
응. 아, 그러지 말고 언니랑 사진 한 장 찍을래? 언니가 스토리에 올렸어. 너 태그해줄게.
미쳤다. 언니 찬스 미쳤다. 언니?
일로 와봐. 사진 찍자.
아, 너무 좋아.
하나, 둘, 셋. 언니가 이거 태그해서 올릴게.
아, 언니 너무 고마워. 역시 언니가 최고야. <laughs> 아, 고마워 언니.
뭘, 이 정도쯤이야.
언니.
아마 태그해서 올리면 관계자들이 너 유심히 볼 거야.
진짜? 진짜 나 언니밖에 없다니까. 언니, 이거 뭐야?
아, 발렌티노 쿠션.
와, 너무 예쁘다. 나도 오빠한테 사달라고 해야겠다.
어제 그거 한정판이라서 이제 못 구할 텐데.
그래? 그렇게 구하기 힘든 거야?
응.
못 사겠네.
아니야, 기념으로 찍어서 스토리라도 올려.
괜찮아? <laughs>
아니, 그나저나 남자친구 뭐 하는 사람인데?
아, 남자친구 사업이랑 뭐 비즈니스 이것저것 많이 해?
아니, <laughs> 문대야? 뭘 이것저것 해.
언니! 아, 왜 그래, 내 남자친구한테.
미안, 장난이야.
장난이지? 언니, 오늘 언니가 시간 내줬으니까 여긴 내가 살게.
너가 돈이 어딨다고 언니가 살게.
아니야, 언니. 나 남친 카드 있어.
응? 어머, 남자친구 부잔가 보네?
먹고 싶은 거 다 시켜. 내가 사줄게.
야, 담배 하나 피워.
요! 일지 말입니다, 형님. 예, 혹시 괜찮으시면 저도 담배 한 대 펴도 되겠지 말입니까, 형님? 감사합니다, 형님. 예, 그 어제 비즈니스는 또 잘 하셨지 말입니까, 형님?
<laughs>
형님! 형님!
아이 새끼야, 형 멀티 안 되는 거 몰라?
아, 죄송합니다, 형님.
어?
죄송합니다, 형님.
야, 한 가지씩 하자.
맞습니다, 형님.
어? 천천히.
요!
슬로우 슬로우.
요! 아니, 요즘 또 비즈니스 또 잘 되니까 행복해 보이시지 말입니다, 형님.
어, 그래. 행복해. 행복하다고 이 씹사꾸야.
아, 요! 혹시 형님 그 어제 비즈니스 말고 그 지선 씨 만나신 건지 말입니까, 형님?
안 되는 거야 그러면?
아, 아닙니다, 형님.
일만 해야 되는 거야?
아닙니다, 형님.
아, 여기 일만 하는 거야?
아닙니다, 형님.
이러는 기계야?
아닙니다, 형님. 아, 요즘 그렇습니까, 형님?
어제 한잔했어. 어, 그 표정 뭐야?
축하드립니다, 형님.
그 표정 뭐냐?
아, 아닙니다, 형님.
앉았어 이 씹사꾸야.
아, 그렇습니까, 형님?
따뜻하게 술 한잔 했다.
아, 그렇습니까, 형님?
어, 그게 끝이야.
축하드리지 말입니다, 형님.
야, 옷 샀냐?
야,
어, 발로텔리야?
아닙니다. 아우가 씩씩하게 발렌시아가 하나 업어왔지 말입니다, 형님.
발렌시아가야?
야, 왜?
야, 사이즈 좀 커 보이는데?
아, 괜찮지 말입니다, 형님.
야, 한번 벗어봐.
아, 벗겼지 말입니다, 형님.
형 맞나?
야,
옷으라고.
야,
어, 야, 야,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그러네.
야,
야, 요즘 액션을 끝까지 안 하네?
아닙니다, 형님.
너 남캠이야?
아닙니다, 형님.
야, 언제까지 브랜드 얘기도 달고 다닐래?
야, 죄송합니다, 형님.
깔끔하게 가라니까.
아, 그렇습니까, 형님?
야, 뭐 깡패야?
아닙니다, 형님.
아니잖아.
야,
야, 웃고 살아, 야.
야,
<laughs> 야, 수환아.
야,
야, 이 시간에 브런치 카페에서 연락이 온 거면 카페를 오픈 안 한 거 아니야?
누구 말씀이십니까, 형님? 아, 체이 말씀이십니까, 형님?
어.
아우가 바로 확인해보겠지 말입니다, 형님.
야, 이쪽이 늘어지면 저쪽이 늘어지고 아주 씹사꾸들 예민하네.
죄송합니다, 형님.
형이 바쁘다 바빠.
죄송합니다, 형님. 아우가 정리하겠지 말입니다, 형님.
야, 차 끌고 와.
야왜?
강남으로 넘어간다.
야왜?
희연이는 남자친구가 오피스텔 사줬다던데.
진짜? 희연이.
응, 7살 연상이라더라.
7살? 뚜껑은 있대.
<laughs> 뚜껑이란 너 말이 너무 심한 거 아니냐?
아니, 그냥 나이가 차이가 난다고 하니까 물어보는 거지.
근데 너도 남자친구랑 나이 차이 많이 나잖아. 근데 너 남자친구는 뭐 안 해줘? 너한테 잘해주긴 해?
아, 나 진짜 이런 말까진 안 하려고 했는데.
왜, 뭔데?
아니, 사실 내가 오빠 사업을 좀 도와줬거든? 근데 그게 엄청 잘 된 거야.
어.
그래서 아마 카페 하나 정도는 해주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어.
너무 잘 됐다. 야, 너가 일 도와줬는데 남자친구가 당연히 카페 정도는 차려줘야지.
그런 거야?
그렇지.
어라.
영.
왜 닫혀 있는 거냐?
잘 모르겠지만 형님.
야, 저 스마일 때 지금 웃을 기분 아니니까.
영. 영.
안 되죠?
죄송합니다 형님.
이빠이 늘어졌네?
A닷 음성통화 정빈오빠 분홍색 하트.
언니, 나 전화 좀 받고 올게.
알았어.
어디야?
저 카페죠.
아, 오빠 카페를 왔는데 문이 닫혀있네?
아, 잠깐 친구 만나러 나왔어요.
야, 친구 만나겠다고 카페 문을 닫고 간 거야? 내가 봤을 때 오픈을 아예 안 한 거 같은데?
오전에는 손님 별로 없는 거 알잖아요?
야, 문 닫는 걸 왜 네 맘대로 해?
응!
아니, 진짜 손님이 없다니까요, 오빠?
그러니까 손님이 있던 없던 문을 왜 닫냐고.
아니, 그럼 21세랑 창윤이랑 다 전화 안 받는데 어떡하라고요?
야, 됐고. 너 카페로 태워.
응!
여보세요? 뭐야?
아이씨. 어디까지 해줘야 되는 거냐, 형이? 어?
맞습니다 형님.
오픈 시간 빠르다고 해서 9시에서 11시로 밀어줬잖아.
맞습니다 형님.
어?
맞습니다 형님.
바쁠 때는 애들까지 붙여줬는데 지금 혼자 이거 하나 못하겠다고 지금 카페를 닫고 앉아있어? 어? 카페 오신 거예요?
아, 예.
아, 저희 1시 오픈이에요.
아, 원래 10시 아니었나요?
오늘만 뭐 그 프리마켓 해가지고 촬영 대관한 거예요.
아, 그래요?
1시에 오세요?
아, 네, 알겠습니다.
응!
예.
손님 오잖아.
맞습니다 형님.
어? 이 자리가 형이 매출 얼마나 나오는지 몰라?
아닙니다 형님.
야, 여기 매머드가 있어, 그 컴포즈가 있어, 메가커피가 있어, 감성커피가 있어.
맞습니다 형님.
응?
맞습니다 형님.
이씨, 많지 안 되겠네. 야, 얘 한번 제거해야겠다.
야왜?
언니, 어떡하지? 너무 미안해.
왜?
나 일이 생겨서 가봐야 될 것 같아. 오빠가 오라고 해가지고.
무슨 일? 급한 일이야?
그냥 좀 가게에 일이 생긴 것 같아가지고 언니 너무 미안해.
아, 오란다고 또 바로 가는 거야?
어?
아니, 나도 시간 내서 왔는데. <laughs>
그러니까 언니 진짜 내가 너무 미안해. 근데 너무 급한 일이라서.
그럼 뭐 어쩔 수 없지. 알았어. 가?
내가 계산은 해놨거든? 언니 맛있게 먹고 가. 어? 알았지?
그래.
내가 언니 다음에 또 내가 사줄게. 어? 언니 다음에 시간 내줘야 돼. 알았지? 꼭?
어, 알았어.
어? 아, 어떡해. 공주님 내가 더 사진 찍어줘야 돼.
퇴근은 해놨어. 이따 봐.
아니 진짜?
아,
언니 진짜 최고. 언니 미안해. 나 먼저 갈게. 어?
어, 가.
응, 맛있게 먹고 가.
어.
형님, 지금 오고 있지 말입니다, 형님.
야, 안치! 안 튀어? 야,
요.
형이 잘못한 거냐?
아닙니다, 형님.
형이 뭐 연애세포가 죽은 거냐?
아닙니다, 형님.
응!
아우, 끌어오르지 말입니다, 형님.
야! 야! 너 대답 안 해?
뭐가요 자꾸.
너 지금 뭐 하는 거냐고.
치우잖아요. 카페 일하라면서요.
푼 시간 네 맘대로 하게 돼 있어?
오전에 사람 없는 거 알잖아요.
그걸 왜 네가 정해?
카페 일 신경도 안 쓰다가 갑자기 왜 이러는 건데요.
신경 안 쓰는 게 아니라 믿고 너한테 맡긴 거 아니야?
그럼 카페 일을 나 혼자 다 하라는 거예요?
따박따박 말대꾸 할래? 너 사장님한테는 그따구로 해?
사장? 저희가 사장 직원 사이예요?
사장 직원 아니면 지금 뭐 하는 건데? 일 얘기하고 있었던 거 아니야?
나 오빠 여자친구 아니에요?
뭐 감정 싸움 하자고?
요즘 변한 거 알아요?
딴 얘기 세지 말고 일 얘기해.
나도 서운하고 짜증나는 건 많이 참았어요, 오빠.
뭐가 서운한데? 얘기를 해.
내 친구 남친들은 오피스텔 해주고 차 해주고 집 해주고 난리 난다는데 난 솔직히 오빠가 이 카페 정도는 나 줄 줄 알았어요.
카페 하나를 달라고?
아까워요?
너 정신이 나갔냐?
아,
어?
쪼잔하다 쪼잔해.
쪼잔해?
그럼 안 쪼잔해요? 내 덕분에 돈 그렇게 벌어놓고.
아, 마탱이가 제대로 가버렸네.
아, 어디 가요? 아, 씨.
야, 안치, 뭐하냐?
오빠, 정빈 오빠한테 가서 뭐라고 좀 해봐요.
내가 왜?
나 형수예요.
야, 안채희, 미쳤냐? 야, 넌 내 앞에서 큰형님한테 그따구로 말하는 게 그게 맞아?
지금 뭔가 착각하고 있는 것 같은데 오빠도 나 아니었으면 사업 못했어요.
야, 채희야, 너 정신 나갔어? 어? 야, 너 네 남친 체면이고 자존심이고 싹 다 무시하면서 아직도 할 말이 그렇게 많아?
많아요.
눈 착하게 뜨고 다녀, 알겠어? 그리고 21세랑 창현이 네 따까리 아니야. 야, 넌 머리가 나빠서 안 돼.
지랄들을 하는 깡패 새끼들 주제.
마팅이가 갔지?
형! 아우가 죄송합니다, 형님. 아우가 씩씩하게 관리했어야 되는데 죄송하지 말입니다, 형님.
네가 관리해서 될 문제가 아니야.
아우가 방금 따끔하게 한마디 했지 말입니다, 형님.
보내자.
중국으로 보내면 되겠지 말입니까, 형님?
집으로.
아, 집으로 말씀이십니까, 형님? 그럼 제가 정리하겠지 말입니다, 형님.
가을이 이별의 계절이잖아.
그러면 이제 채희랑은 완전히 이별하시는 거지 말입니까, 형님?
가을 안 보나 보내.
형!
씨발 나한테 되는 거야?